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한이도 같이 읽어볼게요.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세세에 있을지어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해 볼게요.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아멘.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게 될 건데, 우리가 조용 쉬. 하나님이 떠들고 장난치는 사람 하나님을 원치 않으세요. 우리가 오늘 누구 만나러 왔죠? 여러분 오늘 여기 왜 왔어요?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누구 만나러 왔어요? 어, 예수님 만나러 왔어요. 맞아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 만나고 돌아가는 그런 귀한 예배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자, 말씀을 나누기 앞서서 앞에 이거 뭐인 것 같아요, 친구들? 어, 이거 주영아, 이거 뭐야? 어, 라온이 좋았어. 맞아요. 색연필. 자, 그러면 색연필을 왜 만들었죠? 색연필 왜 만들었을까, 얘들아? 색연필 왜 만들었을까? 어, 어, 뭐, 무슨 말이지 이게? 저는요, 그 다음 다시 말해줄래? 어, 미안해요. 나중에 저랑 다시 이야기해요. 자, 색연필을 만든 이유에 대해서 혹시 아는 친구 있을까요? 어, 오, 손을 많이 들어주는데 뭐예요, 뭐예요? 지아야 뭐야? 준우야 뭐야? 색연필 왜 만들었어요? 우리가 뭔가를 색칠할 때, 또 뭔가를 그림을 그릴 때 이 색연필 사용해요, 안 해요? 맞아요. 사용해요. 색연필의 목적은 뭔가를 그림을 그리고 색칠할 때 쓰기 위해서 색연필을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 이거 뭐예요, 친구들? 컵! 컵 맞아요. 컵은 왜 만들었어요? 어, 물 마시기 위해서. 또 음료수 마시고 우유도 마시고 차! 어, 오, 라온이 어, 역시 좋습니다. 자, 컵을 만든 용도는 뭔가에 마실 것을 담기 위해서 만든 컵이죠. 다 목적이 있게 만들었어요. 자, 그렇다면은 자, 다음 화면 한번 볼까요? 이거 누구예요? 너무 이쁘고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누구예요?
어, 우리 맞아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에요. 자, 자기 얼굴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자기 얼굴 있는지. 없는 친구는 예배 빠졌던 친구예요. 자, 다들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자, 자, 유아부 친구들이 여기 있는데, 자, 유아부 친구들은 이렇게 이쁘고 잘생기고 너무너무 깜찍하게 생겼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주영아, 주영이는 어떻게 만들어졌어? 어, 하나님이 오늘 정답을 다 말해주네. 엄마 아빠라고 말해주길 바랬는데 맞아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셨는데 우리가 그 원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그림을 한번 볼까요, 친구들? 앞에 그림 볼까요? 뭐 천문학자라고 부르는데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할아버지가 망원경을 들고 지금 뭘 보고 있어요? 뭘 보고 있어요? 달, 별. 망원경으로 쭉 하늘을 봤더니 어? 오늘은 오른쪽에 별이 있었는데 오늘은 또 살펴보니까 왼쪽에 별이 있네. 어제는 보름달처럼 둥근 달이었는데 내일 보니까 초승달처럼 얄팍한 달이네. 자, 이 사람들이 별과 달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왜 별은 저렇게 빛나게 생겼을까? 달은 왜 동그라미였다가 납작했다가 요런 모양이었다가 위치가 왜 바뀌었지? 그럼 달과 별은 누가 만들었을까? 달과 별은 누가 만들었을까? 어, 어 맞아. 정답은 이미 맞아요. 달과 별을 만든 사람은 비밀이에요, 아직은. 그런데 달과 별을 누가 만들었대. 그것을 계속해서 관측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장면을 보면은 어떤 할아버지가 또 등장했어. 지금 뭐 보고 있어요? 지금 뭐 보고 있어요? 책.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가면 책 봐요, 안 봐요? 책 보죠. 인간이 책을 보는 이유는, 사람이 책을 보는 이유, 이유는 뭐냐면 지금 궁금해하는 거야. 사람은 뭔가를 하기 위해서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기 위해서는 목사님도 책을 봐요. 책 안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 우리 준우를 위해서, 윤서를 위해서, 주영이를 위해서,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갔어. 그 이야기를 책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때 당시에는 이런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많이 했냐면, 사람은 뭘 배워야 하고, 그럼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나는 어떻게 만들어졌지? 넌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그럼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이야기를 책을 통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렇게 하늘을 향해 관측하는 사람, 책을 통해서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무엇을 먹어야 살아가야 하고 어떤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야지 인간이 행복할까, 이런 모든 것들을 답안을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 사람을 만든 사람은 누구예요?
사람을 만든 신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정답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인간이 아무리 자기의 생각과 이런 망원경을 통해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저 별은 언제쯤 생겨났을까? 의미가 없는 거야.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모든 원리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주는 사람 한 명을 소개하려는데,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 사람 한번 소개했어요. 누구예요? 혹시 아는 친구? 은서가 누구야? 은혜 누구야 이 사람? 혹시 아는 사람 있을까요? 두 글자. 바, 바. 오, 바울 맞아요. 오, 좋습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인데, 바울이라는 사람은 저번 시간에는, 오늘도 편지를 쓰고 있는데 저번 시간에도 편지를 썼어요. 왜? 각 교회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오늘도 바울은 로마 교회라고 있어요. 로마 교회. 로마 교회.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목사님이 목포사랑의교회 유아부 가운데 준우한테 편지를 쓰는 거야. 지한이한테도 편지를 쓰고 혜인이한테도 편지를 쓰고 이준이나 많은 친구들한테 편지 쓰는 거야. 내용이 뭐냐? 얘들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야 돼. 왜냐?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찬양해야 돼. 이런 내용들을 편지에 써서 로마 교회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한테 보내준 거예요. 그러면 그 편지를 보는 사람들은 어떤 걸 느낄까? 마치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지. 맞아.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하는 거야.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는 거야. 이렇게 마음을 모을 수가 있었어요. 그 역할을 했는데, 자, 다음 장면을 보면은 이거 뭐예요? 어, 고래. 이거 뭐예요? 오징어. 이거 뭐예요? 어, 곰. 너희같이 생겼죠? 맞죠? 너희같이 생겼죠? 옆에 친구 봐봐. 옆에 친구 봐봐. 어, 맞아요. 닮았어요. 맞아요. 이 모든 것들을 누가 만들었다고? 아이고 목이야. 이거 누가 <laughs> 만들었다고? 하나님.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물원에 있는 동물도 만드셨고, 옆에 지나가면은 나무도 만드셨고, 구름도 만드셨고, 바람도 만드셨고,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셨어. 뭐라고요? 해석 좀 해주세요. 다시 한 번만 크게 말해줄래? 바람은 나무를 튼다고요? 아, 빛, 아, 아, 아. 미안해. 내가 순수하지 못해. 미안해. 이제 이해했어. 맞아, 맞아. 틀린 말 아니야. 바람과 나무도 잎사귀도 다, 모든 곤충도 개미도 벌레도 다 하나님이 이유의 목적이 있어서 만드셨어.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얘들아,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 만든 이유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수영하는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물놀이 하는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해요. 어, 바닷가, 산에 가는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어, 부모님이 좋아해요. 맞아요. 캠핑하는 거 좋아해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 뭘 느끼냐? 우리가 어떻게 하냐? 하나님, 공룡 박물관? 어, 공룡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맞아요. 정답. 그런 거 보면서 우리가 뭘 해야 하냐? 하나님, 티라노, 뭐 이름 까먹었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너무 멋있게 만드셨네요. 너무 무섭게 만드셨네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거야. 무당벌레를 봤는데 무서운 게 아니라 얘 너무 조그맣네요, 하나님. 그래도 너무 이뻐요. 산이 너무 이뻐요. 바다가 너무 이뻐요, 하나님. 물고기가 너무 이뻐요. 아쿠아리움에 갔는데 상어가 있어. 어, 상어 너무 이뻐요, 하나님. 이런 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감사하면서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를 원하세요. 자, 그런데 또 다음 장면 한번 보니까 누구예요? 이 누구인 것 같아요? 누구인 것 같아요? 이거는 나여서는 안 돼요. 오늘 나쁜 역할이에요. 속으면 안 돼요. 자, 어떠한 친구가 등장했어. 근데 이 친구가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그런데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을 하냐? 하나님 없어도 돼. 하나님 우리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 하나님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잡을 수 없어요. 그럼 이 친구가 말하는 게 하나님 눈으로 볼 수도 없고 하나님 잡을 수도 없는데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에이, 거짓말하지 마. 하나님 보이질 않는데 어떻게 창조했다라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친구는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치킨 먹는 것도 내 손으로 먹으니까, 공부하는 것도 내가 하는 거니까, 내가 가지고 싶은 거 내 손으로 잡은 거니까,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창조했고 하나님 필요 없어. 하나님 대신 나를 위해서 나는 살아갈 거야. 이렇게 살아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되냐? 지금은 이렇게 웃고 있지만 뒤에 가서는 하나님 없는 사람은요, 아, 하나님 없는 사람이란다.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슬픔과 고통과 힘듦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이 오셔서 함께 해주셔야지 행복할 수가 있는데 행복할 수가 없는 거야. 하나님 없이는 무의미한 거야. 바다를 봐도 동물을 봐도 그저 어, 동물이구나, 아, 호랑이구나, 아, 사자구나, 거기서 끝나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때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바라볼 때 하나님 맞아요, 저를 위해서 다 만들어 주셨죠. 하나님 저를 위해서 이런 것들을 다 주셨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위해서 오늘 이곳 가운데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감사하면서 살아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예배가 끝나고 교회 밖에 나갔어요. 가장 먼저 뭐 해야 돼? 가장 먼저 뭐 해야 돼? 라온아, 뭐 해야 할까?
어? 기도한대요. 어, 좋습니다. 은서가 뭐 해야 할까? 예배가 끝나고 우리가 밖에 나가서 뭐 해야 할까? 뭐 해야 할까? 우리가 오늘 말씀 들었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동차를 탈 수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 자동차 누가 만들었어요? 자동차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자동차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근데 자동차를 만들 수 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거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 만들어 주시고 가지라고 주셨어요. 인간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동물도 산도 바다도 나무도 다 주셨어요. 그것은 다 우리 거예요, 우리 거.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영광된 삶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첫 번째, 이거 뭐 하는 장면인 것 같아요? 오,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지금 교회인 거예요, 교회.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오늘 처음 오자마자 뭐 했어요? 우리 크리스마스 때 하나님 저 왔어요 이런 찬양도 부르고 율동도 하고 노래도 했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올리는 거 첫 번째. 어, 어, 말을 했다는데 맞아요. 고마워요. 자, 첫 번째 예배를 드리는 거. 두 번째, 목사님이 계속 이야기했던 게 이제 나왔어요. 가족들이랑 이제 곧 설 명절이 다가옵니다. 명절 가운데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가지만은 또 가족들과 함께 재미나고 즐겁고 아름다운 곳에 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에 갔을 때 지금 옆에 있는 이 친구들처럼 나무도 보고 바람도 보고 뭐 여러 가지 과일도 보고 다 보면서, 여기 다람쥐도 있어. 다람쥐. 다람쥐도 보면서 하나님 너무나 이뻐요. 하나님 내게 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꼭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이거 누구예요? 엄마 아빠. 라온이 오늘 제가 끝나고 요거 사탕 주겠습니다. 오늘 주려고 들고 왔는데 라온이 줄게요 제가. 자, 오늘 아 오늘이란다. 가족이에요, 가족. 맞아. 엄마 아빠. 하나님이, 자, 부모님이 이런 이야기 많이 해요. 부모님이 이런 이야기 많이 해요. 하나야, 너가 엄마 아빠한테 와서 너무나 큰 선물이야. 그런데 여러분들한테는 큰 선물은 부모님이에요, 부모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 이음이에게 엄마 아빠, 라온이에게 엄마 아빠, 우리 준우에게 엄마 아빠, 이준이에게 엄마 아빠, 다 엄마 아빠가 달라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부모님이 계세요. 근데 부모님한테 엄마, 나 돈가스 먹고 싶은데 왜 안 해주시는 거야? 그렇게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엄마한테 막 소리 지르면서 나 싫어요 막 길에서 들어놓고 막 장난감 안 사준다고 제가 그랬었는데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안 돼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할 줄 알고, 부모님과 가장 중요한 거, 부모님들도요, 가정에서 가정예배가 살아나셔야 합니다. 가정예배가 드릴 때 하나님이 너희들을 통해서, 부모님들을 통해서 축복에 복에 쓰임받는 삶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 들은 말씀을 정리하면서 목사님 따라 한번 읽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아니야 아니야 더 크게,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영광을 돌려요. 아멘.